자가격리자에게는 십만 원 상당의 생필품을 저희가 드리고 있는데요. 격리 기간 동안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과 휴지, 물티슈 등 일상용품하고요. 생수, 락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요 락스는 이제 화장실을 사용하시거나 할 때 다른 가족과 구분하여 화장실을 이용하는 것이 맞지만 화장실 하나이거나 구분이 힘든 경우에는 꼭 화장실을 이용하시고 또 락스를 정해진 용법대로 희석하셔서 소독하는 데 이용하시고요. 네, 제일 중요한 게 체온계입니다. 체온계는 가정에서 갖고 계시는 체온계가 있으면 사용하셔도 되고요. 안, 없으신 분들은 요 겨드랑이 체온계를 이용하시면 됩니다. 하루에 두 번씩 저희 전담 공무원들이 모니터링을 할 할 때 발열 여부나 다른 증상의 발현 여부를 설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집 안에서도 다른 가족들과 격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도록 저희가 마스크를 드리고 있고요. 비말 오염물 같은 폐기물에 대해서 살균 소독을 할 수 있도록 살균 소독제를 드립니다. 발생하는 폐기물에 대해서는 이렇게 폐기물 봉투에 따로 넣어서 관리를 하도록 폐기물 봉투도 드리고 있습니다.